오케이, 바로 여눈부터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제발 여기서 대천사니? 따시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두개 샤방. 설마 니코? 까비. 슬진이? 너! 잠깐만. 설마? 아유, 여눈이었으면 난리 났겠다. 니코! 자, 오늘 해볼 때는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아, 루덴 갈 겁니다. 루덴. 어, 삼 루덴 갈 건데 지금 살짝 피오라로 갈지 뭘로 갈지는 좀 지나보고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근데 마이가 루덴이 터지나? <laughs> 터지면 웃기긴 한 건데, 근데 폭파강은 터지거든요? 아령하세요! 여눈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마리 여눈 먹어줍시다. 좋아요. 마이가 안 나오겠지? 일단은 이 루덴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? 내가 과연 이 루덴 가지고 무엇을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잘 날까? 어, 잠깐만. 생각보다 괜찮은데? <laughs> 아닌가? 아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이. 와, 나 카직스 이거 살벌하다잉? 어, 데미지는 좀 살벌하게 나오는데 진짜? 이거 설마 쓸지 나오니? 까비. 어, 잘 나오는데 얘는? 야, 잠깐만. 이거 설마 쓸지?
논란의 여지가 없군.
네. 자, 이제 살짝만 돌려봅시다. 왜냐하면은 피오라를 뽑아주긴 해야 될 텐데 살짝만 더 돌려보고. 우리 원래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. 제발. 야, 이거 피오라가 심하게 안 나오는데? 얘는 팔고 돌리자. 야, 잠깐, 피오라의 상태가? 피오라가 삼성이 안 나왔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이, 젠장할. 피오라 삼성이 안 나왔네. 어디 보자. 뭐야 이건 또. 잠깐만요. 다리우스 모르겠어요. 어, yes 피오라. 좀만 더 돌려보자. 이거는 솔직히 만들고 가야 돼. 아, 팔고 걸어주고. 하. 나이스! 삼성 나와서 데미지가 이제 살짝 살벌해졌어. 잉?
<laughs> 이게 좋은 건가? 모르겠다. 일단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. 쓸지 먹으러 왔습니다. 쓸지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와, 요거는 이렐까지 나와가지고 얘기가 좀 많이 다르다. 확실히. 이렐한테 복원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? 아우, 딜은 좀 어느 정도 나오는데? 야, 근데 잠깐만, 뭐야? 직스한테 뭐 저거 하나 맞았는데 왜, 왜 이렇게 딜이 막 난리가 났냐? 와, 잠깐만. 이, 이, 이거 별로 안 좋구나. 설마 여기서 여눈 나오겠습니까? 와, 여눈 나왔네? 중전각이었네, 이번 판. <laughs> 됐네. 육 년은 각은 살짝 아니었네. 다행이다. 이제 이렐 템이 좀 나와줘서 다행이다. 이거는 누구한테 넣어야 잘 넣었다고 소문이 잘 날까? 일단 렙업하자. 이거나 넣자, 얘한테. 요런 식으로 붙어있을 때 이제 탁 찍으면은 살벌한다. 와, 이걸 이겼네. 지금 쉔을, 쉔이랑 레오나를 앞에다 두고, 쉔이랑 레오나를 앞에다 두고 딴 애들을 갔었어야 됐나? 여기서 에코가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. 죽어버려. 겁나게도 안 나오네. 선봉대 하나 갈까? 선봉대 차라리? 선봉대 하나 가는 거? 나쁘지 않은데? 어우, 라칸 아직도 삼성 안 나왔네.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하다. 라칸 살짝 따라다니면 되겠다. 이거 좀 이기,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? 어, 얘 좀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? <laughs> 와, 회피 뭐야? 안녕하세요. 혹시 에코 나이스 샷. 오케이, 바로 에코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좋았다. 에코 나오고 너무 좋았다. 너무 너무 스무스했다. 레벨업을 할까? 이십사? 레벨업을 하자. 차라리. 하나는 나와주겠지 뭐. 어. <laughs> 이거 하나는 나와주겠지. 나 마나약탈자 하나 챙겨야겠다. 쉔을 빼고 마나약탈자 하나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확실히 들어가니까 세지긴 했다. 근데 이제 아쉽긴 하다. 그렇지. 장갑이랑 대검. <laughs> 이게 뭐야. 템이 좀 오바예요. 야, 이거 아, 참나 이거 참. 참 너무들 하시네 이거. 이거 이거 그나마 삼성 가능성 있는 레오나가 맞지.
차라리 카사딘이 더 낫겠다. 아유, 좋다. 아이고, 졌네. 아, 레오나 안 나오나? 제발, 제발! 나이스! 좋았어, 좋았어. 지금 K를 넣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긴 한데. 어, 야소 나이스? 거허. 연이하세요. 어, 잘했다. <laughs> 어, 데미지는 그래도 나와. 나 두 번 썼으면은 뭐, 뭐, 다 했지 뭐. 이렐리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좀 이렐리아 좀. 바이가 바이야 바이야 할 수 있어. 그렇지 우리 바이. 안녕하세요. 오케이, 말 이거 먹어줍시다. 이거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여기까지 딱 들어가면은 살벌할 텐데 이레한테 주는 게 나았을라나? 발키리? 발키리보다는 그거 하나 들어가면 되겠는데? 어우, 야, 씨, 이거 살벌하다. <laughs> 어, 끊었다. 나이스. 잘 끊었다. 바로. 아, 이거 괜찮은데? <laughs> 으이씨, 괜찮은데? 얘가 근데 문제긴 해, 지금. 친구가 살짝 문제긴 해. 어우, 어, 야, 저거 너무 잘 들어갔다, 야. 왜? 없어져 버렸다. 이렐이 솔직히 이성까진 나와야 되는데, 이거 진짜, 씨. <laughs> 너무 못 썼다, 피오라가. 니코? 니코 하나만요? 에라이. 가자. 아, 나 쓰레쉬 나온 줄 알고 설렜잖아. 아, 쓰레쉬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되나, 이거? 나왔다. 이거는 얘 주고, 얘를 라칸을 띄워주는 게 중요하긴 해. 혼자서 다 하진 못할 거 아니야. 그렇지. 혼자서 다 막을, 막지 못할 거 아니야. 야, 잠깐만. 와, 얘가 안 죽는다. 레드가 없어서. 보호막 키고? 어, 이겼다, 이거. 와, 이거 이겨버렸네. <laughs> 추가스? 추가스 하나만 딱 나와주면은 깔끔하겠다. 와, 이건 사야지. 그러면은 일단 얘를 일단 만날 건데, 얘는 그냥 뭐 얘 하나만 띄우면 될 것 같은데? 직스만 띄우면 뭐 어떻게 될 것 같은데? 스턴만 안 걸리면.
스턴만 좀 안 걸리면은 좀, 그렇지. 스턴만 좀 안 걸리면은 할만하다 이, 이 말이죠. 잠깐만, 이거 이렐리아가 더 잘하고 있는데. <laughs> 아이 몰라 씨. 레오나한테 서플 괜히 넣었어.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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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구나. 얘, 얘 이거 들고 있구나. 할만하지 않나 이거? 할만할 것 같은데? 그렇지, 할만하지. 아유 그럼, 아유 지는 줄 알았네 씨. 죽어 이 녀석. 안녕하세요. 서풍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말에 모렐로 먹어줍시다. 좋아요. 모렐로 너무 좋긴 하다. 바로 요 녀석한테 넣어주고 초가스 하나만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초가스 하나 미리 감사합니다. 미리 감사합니다. 나이스. 거의 이겼다고 볼 수 있겠는데? 이거는 그냥 라칸만 튕기면 되겠다. 어, 케일까지 나왔네 세상. 아유 잘했다. 잘, 잘 들어갔다. 잘했네. 그렇지. 케일 이런 거 이제 <laughs> 끊어주기에는 어 이런 거밖에 피오라가 최고야 그냥. <laughs> 여 녀석! 죽어버려 여 녀석. 형? 죽어버려? 죽니? 따하! 죽어버려! 자, 자 여러분들 삼루덴 피오라 하세요. 따봉.